우리는 흔히 체중이 적을수록 건강에 유리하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과연 마른 몸이 늘 건강을 의미할까요? 오늘은 저체중이 오히려 과체중보다 더 높은 건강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는 최근의 의학적 연구 결과들을 바탕으로 그 이유와 예방 전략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서울아산병원 연구팀은 성인 약 이십오만 명의 건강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저체중인 사람은 비만군보다 사망 위험이 약 이 점 이사 배 더 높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국제학술지 Scientific Reports 이천이십삼 년 논문 역시 비슷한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저체중군은 정상 체중군 대비 고관절 및 대퇴골 골절 위험이 이 점 삼 배 이상 증가하였으며 이는 뼈의 밀도와 근육량 저하에 기인한다고 밝혔습니다. 즉, 말랐다는 이유만으로 건강하다고 단정짓는 것은 지극히 위험한 오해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신체의 구조적 안정성 저하입니다. 지나치게 낮은 체질량 지수는 근육과 골밀도의 손실로 이어지며 이는 낙상, 골절, 근력 약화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두 번째는 면역기능 저하와 회복력 감소입니다. 저체중 상태에선 필수 영양소가 부족하기 쉽고 그로 인해 감염에 취약해지며 수술이나 질병 회복이 지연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저체중은 때로 중증 질환의 결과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비엠제이 오픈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비엠아이가 지나치게 낮은 그룹은 정상 체중 대비 사망률이 유의미하게 증가하는 유자형 곡선을 보였으며 이는 암이나 폐질환과 같은 기저 질환의 영향을 반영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저체중은 건강의 결과가 아니라 경고 신호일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건강한 체중 증가를 위해선 단순한 과식이 아니라 영양소 중심의 전략적인 섭취 습관이 필요합니다. 첫째, 식사는 세네 시간 간격으로 육에서 칠 회에 걸쳐 소분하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위장의 부담을 줄이면서도 영양소 흡수를 극대화합니다. 둘째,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이상적인 비율은 탄수화물 오, 단백질 삼, 지방 일이며 이 비율을 기반으로 견과류, 달걀, 오트밀, 두부 등 고영양 식품을 중심으로 식단을 구성해야 합니다. 셋째, 단기적인 체중 증가보다는 면역력 강화와 대사 건강 개선에 초점을 맞춘 장기적 습관화가 필수입니다. 오늘의 핵심 내용을 요약하자면, 첫째, 저체중은 결코 건강함의 지표가 아닙니다. 골밀도 저하, 근육 손실, 면역력 약화로 인한 다양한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둘째, 서울 아산병원, Scientific Reports, 비엠제이 등 국내외 주요 연구에서도 저체중의 사망 위험이 과체중보다 더 높다는 결론이 일관되게 도출되고 있습니다. 셋째, 건강한 체중 증가를 위해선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시간 분배, 영양소 중심의 식사 습관이 필요합니다. 살이 빠져서 다행이라는 인식이 아니라 내 몸이 지금 제대로 기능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지식 디저트였습니다.